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우리에게 새로운 대통령이 탄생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탄생을 했는데 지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검찰공화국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이 이미 예고가 됐죠. 근데 수많은 목사님들이 또 성도들이 동조를 했습니다. 검찰공화국이란 말을 우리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율법공화국이라 그런 뜻입니다. 검찰은 고소만 하죠. 죄를 정죄만 하죠. 율법이 그렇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는 복음을 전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도 사사건건 허물만 잡고 트집만 잡아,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입니다. 율법이 그렇게 합니다. 죄를 죄로 만드는 것이 율법입니다. 교회는 은혜 시대에서 율법 시대로 나갔다. 이렇게 말하면 지나치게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 기도가 필요하고, 이 정부, 새로 탄생한 정부는 그야말로 아마추어 정부입니다. 아마추어 정권입니다. 그래서 아마추어 정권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그 뒤에서 휘둘르는 그런 세력이 있습니다. 그런 세력 가운데서 특별히 이렇게 무속신앙에 이 자문을 받고 있다. 만약 무속신앙이 국정을 농단하는 일이 있다면 그야말로 큰 불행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무속신앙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 무속신앙이라고 하는 건 진리와 정의라는 게 없습니다. 나 좋으면 그만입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합니다. 그래서 정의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남 속이든가 뭘 하든가 간에 돈만 벌면 그만이고 잘 되면 그만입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그런 것에 보기 좋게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 뜻이 거기 또한 계실 줄 압니다. 그만큼 우리 한국교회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 다 어떻게 됐을까 하시고 또 새로운 좋은 길을 또 다른 길을 예비하고 계실 것입니다. 또 코로나 오미크론 사태 때문에 교회 형태가 많이 변경이 되고 또 이 코로나 사태 아니라도 이 산불 때문에 어제 저에게 어떤 목사님이 사진까지 보내주는데 울진에서는 교회가 두 개나 전소했다. 흔적도 없이 다 타버렸습니다. 이런 재앙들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와 같은 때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인가? 가장 크게 해야 될 건 기도, 그리고 회개하는 것밖에 없는 줄 압니다. 그리고 철저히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밖에 없는 줄 압니다. 원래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진실하게 믿음을 드러내는가 하는 사람을 돌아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라 그러셨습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째는 하나님은 무엇을 아실까 하는 것이고, 다음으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하는 점인데, 어떻게는 보류를 해두고 오늘은 무엇을 아실까만 잠깐 참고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시편 94편 9절에 귀를 지으신 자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자가 보지 아니하시랴. Does he who implanted the ear not hear? Does he who formed the eye not see? 라고 되어 있어요. 제 발음이 이상하죠. 하여튼 귀를 임플란트 이만하는 게 아니에요. 영어로 그렇습니다. 귀를 임플란트 하셨는데 그 하나님이 못 드시겠느냐? 눈을 이렇게 지으신 하나님이 못 보시겠느냐? 다 듣고 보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하나님에게도 모르는 것이 있다 하는 것은 아주 터무니없는 생각으로 우리는 당연히 거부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무엇을 아실까? 첫 번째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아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아신다고요? 하나님 무엇을 아세요? 자기 자신을 아신다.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사람은 자기 자신을 몰라요. 자기 도취에 빠져가지고 자기가 뭔지도 모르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지금 우리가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알고 계십니다. 그것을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빛, 이것은 환히 밝게 비치주니까 모든 흑막이 비밀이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거 하나님 지성을 의미하는 말, 그런 이미지로 빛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빛을 얻게 해달라고 오늘 기도하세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빛은 지성적인 의미도 있고 윤리적인 의미도 있고 그리고 종교적인 의미도 있어서 구원, 생명, 거룩, 순결, 정화, 기쁨, 소망 여러 가지 개념을 가진 그런 말이 빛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빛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빛을 성경을 읽을 때마다 빛을 얻게 하소서. 우리 찬송가에 몇 장에 나오죠? 그 찬송가에 나옵니다.
185장이든가 뭐 하여튼 75장이든가 85장이든가 모르겠네요. 나옵니다. 우리가 성경 읽을 때마다 빛을 보게 하소서 기도합니다. 성령께 기도하죠. 자, 이렇게 우리 하나님 빛이시라 자기 자신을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럼 자기 자신 무엇을 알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자기 자신의 영광의 빛을 환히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의식하실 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무엇을 계획하시는지, 무슨 뜻을 품고 계시는지, 이 모든 피조물에 대해서 무엇을 요구하실지, 그리고 하나님 자신의 지혜, 그리고 자신의 권능, 모략, 명철, 자기 자신에 대한 모든 지식을 환히 꿰뚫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하나님 빛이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분명히 정확하게 확실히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바로 알고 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뭐지요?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이 성경이 얼마나 위대한 책인지를 다시 한번 여러분 깊이 생각하시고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읽지 마시고 성경 속에서 꼭 빛을 얻게 해달라고, 바로 하나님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을 다 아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전지라, omniscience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지식의 대상은 모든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지식은 모든 것을 포함하고 엄격한 의미에서 바로 이것이 전지입니다. 하나님은 너는 온 땅을 두루 살피고 계신다고 역대하 16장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 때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라. 이런 말씀 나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다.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다. 근데 이것도 사실은 신인 동성설적 표현이에요. 즉 말하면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 모든 걸 감찰해 보시고 살펴보시고 그때서 아신다. 그런 의미 같지 않아요? 우리 사람 이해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하나님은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다 알고 계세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예배 드릴 때 이 시간에 무슨 마음을 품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때로는 예배 시간에도 다른 생각하고 멀리 마음은 외출도 하고 그랬죠. 그거 다 하나님 알고 계세요. 제가 왜 잘하냐면 제가 그걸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우리 사람이란 그래요. 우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도록 성령에서 내 마음 주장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우리 하나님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그 앞에 적나라하게 모든 것이 펼쳐져 있어서 모르시는 것이 전혀 없습니다. 히브리서 4장 13절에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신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마치 의사가 수술을 해서 딱 몸을 해부해놓고 속을 들여다보듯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항상 의지하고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은 가장 사소한 것까지도 다 아십니다. 마태복음 6장 8절에 그러므로 죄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 줄 하나님 알고 계세요. 다 알고 계시면서 기도하라 하셨어요. 또 마태복음 6장 32절에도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라고 했어요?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거 하지 말라. 하나님 다 알고 계신다. 그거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하나님 다 알고 계신다. 그러시면서 마태복음 10장 30절에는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머리털이 많지 않은데 이발사가 이발하다가 위로를 해주려고 그러는지 그래도 이 머리털 다 못 세요? <laughs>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모든 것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거 다 알고 계십니다. 이거 여러분 믿습니까? 그럼 이게 모든 걸 알고 계시니까 그럼 기도 뭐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다 알고 계시니까 이방인들처럼 중언부언 하지 말고 딱 필요한 것만 기도하는데 무엇을 구하라고 하셨죠? 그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말하면 다른 말로 하자면 너희들 기도 수준 좀 높여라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 기도 수준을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적인 것, 육적인 것에서, 세상적인 것에서 신령한 것을 구하고 영원한 것을 구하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 우리 입술에 다 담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은 가장 은밀하게 숨겨져 있는 마음의 도모를 다 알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11장 20절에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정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수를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자, 이렇게 심장을 감찰하신다. 마음에 품고 있는 것, 누구를 사랑하는 것, 누구를 미워하는 것, 누구를 원망하는 것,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 내가 무슨 마음을 품고 있는 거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17장 9절 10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심장을 살피고 폐부를 시험하신다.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것, 우리 마음의 도모, 모든 계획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20장 12절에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수하심을 나로 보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의인들이 이렇게 늘 고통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요. 그것이 세상이에요. 왜냐하면 세상은 사탄 마귀가 공중권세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의인들은 이 억울함을 항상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 못해도 하나님 그 심장과 폐부를 다 살피시고 이미 다 알고 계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시편 7편 9절에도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시나이다. 의인의 심장, 악인의 심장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항상 의로운 마음, 선한 마음, 좋은 마음을 품고 사시기 바랍니다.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도끼에게도 무엇을 붙인다고요? 네, 향을 묻힌다. 얼마나 멋진 말이에요. 이어령 교수가 그 말을 했다던가요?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도끼에도 향을 묻힌다. 그 자연의 작은 몸짓을 우리가 배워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항상 의로운 마음을 품고 우리를 비방하는 모든 사람에게 의의 향기를 묻혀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항상 품으시면 하나님 다 알아주시고 다 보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열왕기상 8장 39절에도 주는 계신 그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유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인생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에서 봉헌 예배 드릴 때 이 기도를 했어요. 우리 하나님 우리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저희 마음, 여러분들의 마음 다 알고 계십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6장 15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자, 아주 무서운 말씀이죠. 우리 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 사람 앞에 높임 받고 존귀 여김을 받고 그러고 싶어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미워하신대요. 세상에서 칭찬받으면 하나님 나라 가면 상 아무것도 없대요. 이미 너 받을 거 다 받았다. 그것이 끝이에요. 그리고 지금 세상에서 살던 것하고 하나님 나라 가서 우리가 받을 상급은 전혀 달라요. 사람 앞에 칭찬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리 양심 바로 가지고 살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장 24절에도 저희가 기도하여 가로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의 택하신 바 되어 라고 기도합니다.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것은 가룟 유다 대신에 제자를 선택할 때, 제자 선거할 때 드렸던 기도예요. 우리 교회가 교회가 회의를 하다가 투표하는 일이 많이 있죠. 선거하면 총회도 총회장 선거도 하고 또 뭐 임원들 다 선거하고 그렇죠. 교회도 그렇죠. 그 선거할 때 기도를 해요, 안 해요? 기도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그 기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교회 회의를 할 때 꼭 먼저 기도를 해요. 그것은 왜 하냐면 사람의 합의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런 의미로 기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 회의할 때 언제나 그냥 우리가 다 한다 하지 말고 꼭 기도를 앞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제자를 선택할 때도 그렇게 기도하고 제비 뽑아서 누구를 선택했죠? 아무도 모르겠어요? 맛디아가 됐죠. 자, 그 다음에 로마서 8장 17절에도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자, 우리 마음이 성령과 연합이 되어 있고 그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우리가 구하지 못하는 것까지도 깊이 있게 하나님께 우리 대신 기도하신대요. 얼마나 우리는 아주 특별한 존재입니까? 성령의 기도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우리 마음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언제나 마음을 바치며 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로 마지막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의 사상과 숙고를 다 알고 계십니다. 시편 139편 2절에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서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내 생각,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무슨 계획을 품고 있는지, 무엇을 지금 곰곰이 지금 헤아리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에스겔 11장 5절에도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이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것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민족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생각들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못 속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20절에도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도 헛것으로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2장 4절에 오직 하나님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 전할 부탁을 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지 사람 기쁘게 해서 살려면 한도 끝도 없는 죄 가운데 빠지고 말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23절에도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그 행위는 뜻과 마음에서 나와있죠. 사람의 품은 뜻, 생각, 사상에서 나옵니다. 하나님 그것부터, 그러니까 그 근본부터 철저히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아시고 또한 우리 모든 피조물을, 우리 지극히 작은 것들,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깊이 숨겨져 있는 것들, 생각들, 사상들, 도모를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첫째로 하나님의 모든 이러한 지성으로 가득 차 있는 성경 말씀을 더 소중히 여기시고 늘 성경을 읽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세상에는 지금 책들을 잘 안 읽는 시대라거든요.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도 그런 말씀하셨는데, 뭐 책 읽을 필요 뭐 있어요. 좀 뭐 인터넷인가 뭐 조사해보면 뭐 다 자료가 나온대요. 그러면서 뭔가 뿌리가 없는 것 같아. 그런 말씀하셨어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사람이 여행을 하다 보면 어디가 숙박업소에 가서 잠을 자죠. 그래서 그 인터넷에서 이 지식을 찾는 건 이런 숙박업소에서 잠을 자는 것이고, 책을 읽고 거기에서 이 지식을 얻는 건 자기 집에서 자는 것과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들었어요. 그래서 자기 집에서 자도 다른 거 다 있어요. 기본이 있고 그 원리가 있고 모든 이론이 서 있어요. 서로는 종말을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인터넷에서 찾으면 그 가짜 지식도 많아요. 잘못된 것도 많아요. 그리고 끝이 없고, 그래서 결론을 잘 모를 수, 잘못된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어요. 항상 성경 읽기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기도 수준을 좀 높여야 되겠습니다. 지금 뭐 정권 교체해달라고 그런 기도하지 마시고, 뭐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지 마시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도 용어까지도 성경에서 나온 용어로 기도하는 것이 가장 덕스럽고 경건한 기도라. 어떤 분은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용어까지도 성경 말씀으로 기도할 줄 아는 우리 모두 되시고, 성경 읽을 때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법 버릇을 우리 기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 신전의식으로 사는 걸 뭐라 그래요? 코람데오라 그러죠? 한번 따라합니다. 코람데오. 코람데오를 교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생활화하시기 바랍니다. 코람데오는 하나의 교리죠. 물론 교리지만은 그냥 교리 차원이 아니고 우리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고 싶지 않아도, 우리 하나님 알고 싶지 않아도 하나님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모든 것 아시는 하나님 앞에 늘 바른 길 걸어가도록 기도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